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오늘 오랜만에요. 1년 반 만에 포석 공부 여덟 번째 시간 우리 제가 카타고랑 오늘은 제가 흑번으로 이제 포석까지만 둔 그런 바둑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이렇게 뒀죠. 이제 거의 주로 이제 화점으로만 한번 시험을 했었는데 요번엔 좀 이제 일단 소목을 제가 한번 표시했어요. 이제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본 겁니다. 한 점을 이렇게 딱 어저께도 보니까 신진서가 당이페이한테 완전히 뭐 그냥 힘 한번 못 쓰고 패했는데 당이페이가 첫수를 이렇게 소목으로 뒀어요. 그렇죠? 그래서 한번 제가 카타고한테 한번 실험을 해본 겁니다. 자, 카타고가 이제 이런 식으로 맞섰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소목은 빨랑 실리를 차지하는 것이고 화점은 이제 실리가 됐든 세력이 됐든 흑한테 처리를 맡기면서 자연스럽게 응용하겠다는 거죠. 근데 여기 이제 항상 이 3-3 자리가 비어 있기 때문에 그런 약점이 있어요. 근데 이쪽에서도 사선, 이쪽에서도 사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세력의 포인트가 있는 것으로 보이죠. 제가 또 이렇게 정말 완전히 <laughs> 옛날 포석인데 어저께도 포석에서 큰 차이가 나진 않지만 계속 한 박자, 반 박자 느리게, 그러니까 희한하게 심리적으로 눌렸는지 또는 판이 아직 뭐 여유가 있다고 생각했는지 계속 느리게, 그 다음 중요한 결정적인 주도권을 잡아야 되는 그 타이밍을 놓쳤어요. 나중엔 뭐 초읽기 몰려서 어처구니 없는 실수해가지고 추락했는데요. 좀 부끄러운 거죠. 아니 계속 그 여기 하변 중앙에서 패를 갖다 계속 했어야지, 그거 패를 하다 말고서는 그 완전히 착각해가지고 졌는데 아쉽습니다. 왜 이렇게 포석에서 이번에 그 3번기에서 맥을 못 쳤는지 모르겠어요.
두 번째 판도 다 졌다가 그냥 용군 갔다 온 바둑 아닙니까? 굉장히 그 페이스가 떨어진 건지 당이페이가 잘 둔 건지. 근데 당이페이는 크게 뭐 잘 뒀다 못 뒀다 보다 신진서가 자기한테 진 바둑이에요. 나중에 시간 되면 그 3번기 세 판 다 포석에 어떤 문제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이제 서로 빈자리를 차지했잖아요. 그렇죠? 이건 대상식이에요. 뭐 큰 것도 없어요. 아주 이 내수제도 조금 신경 안 쓰면 초반에 이게 당장은 드러나지 않지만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이 화점에서 이렇게 조금 거리는 멀어요. 거리는 멀지만 이게 일로 쭉 나가는 이러한 것이 있고, 이거는 쭉 나갔을 때 이게 슬쩍 흙이 비껴가 있잖아요. 비껴가 있기 때문에 급한 자리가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이걸 이제 통상 요즘 보통 이제 이런 굳힘 아니면은 이런 굳힘을 보통 잘 쓰죠. 그렇죠? 이거 잘 쓰는 그런 방식이 아니었는데, 저는 그래서 여기 이제 이렇게 굳히고 두기보다는 일단 이게 흙이 저 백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먼저 이쪽을 이제 한번 찔러 본 거예요. 덤이 이제 6집 반이지만 선착의 효가 백이 지금 0.3집 정도를 앞서는 그런 거로 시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6집 반이라도 백이 약간 유리한 것으로 나와요. 약간. 근데 이쪽이 아니고 이쪽으로 하면 어떻게 되나 이거예요. 이쪽이랑 이쪽. 이쪽은 지금 백의 그 세력 포인트가 빗나가지만 이거는 벌써 이렇게 딱 되기 때문에 기분학상으로 이쪽보다는 백에서 이쪽보단 백이 이쪽이 일단 요 두 관계가 포인트가 요쪽에 이제 급한 바둑이에요. 이게 요쪽에 급한 바둑. 이렇게 지금 흑은 굳히는 게 이쪽 오른쪽 상변, 오른쪽 하변에 두 개 이제 굳힘수가 있지 않습니까? 급하죠 일단. 근데 한번 제가 이렇게 찔러봤어요. 그러면 이제 백이 이쪽으로 막을 수도 있고 이쪽으로 막죠. 전혀 다른 바둑이 돼요. 근데 카탁은 이쪽으로 막더라고요.
여긴 좀 견실하게 뒀네요. 그렇죠? 이때도 이제 이렇게 하는 수가 있고 이렇게 하는 수가 있고 이렇게 하는 수, 되게 세 가지가 있죠. 이건 지금 축이 유리할 때이기 때문에 이것도 가능하지만 좀 일단 간명하게 이렇게 날일자로 하고 손을 빼는 바둑이 요즘 이제 흔하죠. 자, 이런 장면에서 지금 요쪽과 요쪽은 피차 지금 쌤쌤 급하지 않다고 했고 포인트가 이쪽이라고 그랬잖아요. 상변. 만약 이걸 이제 이렇게 벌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지금 굳힘수가 두 개가 보이는데 이건 너무 느려요. 백이. 느리고 중복이에요. 이거는. 어차피 이렇게 화점 두 개를 뒀기 때문에 손님을 받는다는 그런 목적도 있고 분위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서 이제 이런 모습일 때 이쪽보다는 이쪽을 이제 굳힘을 방해하는 게 좋죠. 이때 이제 이걸 안 받고 만약에 이제 이쪽을 들어가거나 이쪽을 만약에 흑이 굳힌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건 눌러가지고 이건 무슨 포석에서 게임이 끝나는 거예요. 이거는요. 이쪽으로 다 이렇게 지금 눌려 있잖아요. 이게요. 삼선으로. 이 백의 위용이 아주 지금 포석 실패 정도가 아닙니다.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이렇게 일단 놓고 이제 응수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군데 굳힘을 방지하는 게 제일 크겠죠. 이때도 그냥 이렇게 받으면 온건해요. 신진서가 도도 뭐 이런 정도일 거예요. 지금 카타고 40블록이랑 제가 이제 흑을 잡고 맞바둑 포석 공부를 하는 중에 있습니다. 근데 좀 더 이제 의표를 찌르려고 변화를 뒀어요. 이렇게 딱. 그러니까 전 지금 실리잖아요. 실리. 얘가 또 이제 이렇게 막더라고요. 이렇게 써요. 이때 이제 흑은 이렇게 두는 수가 있고 이렇게 붙이는 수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두면 이게 너무나 대형 정석이 나와가지고 저는 이게 싫어요. 이거 뭐 잘 알지도 못하지만 아무튼 그래가지고 물어봤어요. 이때도 백이 이렇게 둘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환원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너무 이게 판이 좁아지잖아요. 한 번에 다 해버리니까. 근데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요거 하나 딱 했어요. 그럼 이제 이렇게 하고 백이 손을 뺄 수도 있는데 지금 이쪽에도 미완성이고 실리 뺏기고 지금 이쪽도 피차 급하지 않고 이쪽도 급하지 않은데 이쪽 만약에 이렇게 뭐 협공을 이제 저건 뭐 이것도 뭐 한 판의 바둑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 금방 손을 대더라고요. 이렇게 했을 때 이제 흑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거. 이게 조금 더 지금 여기서 실전적일 텐데 그냥 평범하게 했어요. 자, 이제 한 귀, 두 귀, 세 귀, 네 귀가 일단 됐고, 요건 이제 거의 결정됐고, 요거랑 요건 아직 세 귀는 미완성이에요. 지금 형세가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우리? 자, 지금 흑이 둘 차례인데 0.3집으로 출판했는데 0.7집 부족하니까 제가 요 방면에서 약간 포석에 문제가 있다 하는 걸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그냥 이렇게 뭐 평범히 받을 수도 있죠, 이거. <clears throat> 아니면 이쪽으로 뭐 협공할 수도 있겠지만 <clears throat> 이렇게 뭐 견실하게 받든 아니면 이렇게 받든 이것도 한 판의 바둑이죠. 이제 이러면 이쪽 백의 세력이 이제 승부의 포인트가 돼요. 이걸 이제 경영하려면 이제 이쪽에 흑한테 선제로 이제 두는 게 하나 있겠고, 또 요 한 점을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가. 요거보단 요게 좀 약간 급하죠. 이쪽은 뭐 일부러 집을 지으려고 할 필요는 없는데 <clears throat> 이러고 내가 기다릴 수도 있는데 한번 또 떠본 거예요. 이렇게 딱.
보통 때는 이걸 잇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뛰든가 해서 이쪽에 백의 큰 모양을 포인트를 줄이는 게 포석에서는 큰 데 가는 거니까요. 먼저 네 귀를 간 다음에 변인데 이쪽 변도 크고 이쪽 크고 이쪽은 여기 뿌리가 내렸기 때문에 서로 아주 제일 급하지 않은 곳이에요. 근데 백이 있질 않고 저를 떠본 거예요. 이때도 이걸 이렇게 이제 가면 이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거. 이때도 뭐 이거 견고하게 둘 수 있겠고, 아니면 이쪽 퍼지는 거 경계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둡니까? 아니면은 이렇게 둡니까? 슬슬 슬슬. 제가 그래서 아주 좀 약간 속수인데 이렇게 뒀어요. 그러니까 얘가 나를 따라 하더라고요. 이건 뭐 기본이죠. 여기서 제가 이제 1년 반 만에 두고 이런 감각이 없다 보니까 이런 상식적인 수를 몰라가지고 여기서 또 손해를 본 거죠. 이거 완전히 이건 그리 급한 수가 아닌데, 아니면 뭐 이쪽을 뭐 덮어버리든가 아예 그냥, 응? 아니면 뭐 여기 냅두고 요렇게 해가지고 이쪽에 백 세력을 조금 폭을 줄이면서 멀리 요놈을 이제 협곡하는 위험을 해도 좋은데, 이건 서로 급한 곳이 아니니까. 근데 너무 이제 손을 따라 둔 것 같아요. 그때 요거 짝 여기서 또 이제 실수를 한 거예요. 자꾸 이제 뭐 여긴 별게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붙여나가는 바둑도 괜찮은 거죠. 이쪽에 흙이 이제 강화되면 이쪽 공격이 대빵 세요. 위험하죠. 근데 완전히 여기 끊어지는 백의 약점이 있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이제 공격하는 급소도 있는데, 완전히 18급 속수가 나온 거예요. 이것도 <laughs> 아니 이게 뭐 <laughs> 이거 완전히 여기 여섯 수가 이게 아주 이건 완전히 <clears throat> 백이 굳어가지고 이게 거의 헛수 비슷하게 됐어요. 이게 그러니까 완전히 여기서 집 차이를 보면은 몇 집 차이가 됩니까? 예. 벌써 1.9집으로 팍 늘어난 걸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안 됐죠. 그래서 이렇게 딱 해서 일단 견고하게 되니까 이거 딱 떴어요. 자, 그럼 지금 일단 요게가 이제 급하지 않고 이쪽에 백세가 있고 얘가 딱 떠서 이제 흙이 이렇게 돼 있는 가운데 여기 너무 돌수가 하나 둘 셋 넷 다 이렇게 여기서 완전히 백과 흑에 비하면 여기서 완전히 실패했어요. 그러니까 이때도 이제 이쪽에 공격을 가하는 것도 좋고 아니면 간접으로 이렇게 일단 견실하게 해서 이쪽에 백세를 견제할 수도 있겠고 아니면 이쪽에 그냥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단단하니까 침공했어야 될 장소예요. 이쪽이 이제 백이 침공당하면 여기서 뭔가 새를 쌀 수가 없고 일단 흑이 주도하는 바둑이 되지 않겠습니까? 카타고를 두고 말이에요. 제가 18급인데 <clears throat> 이러면 뭐 만약에 이렇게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다. 그럼 아무튼 뭐 어쨌든 여기를 이제 이렇게 침공하는 것도 괜찮은데 또 요렇게 했어요. 이건 사실 얘가 약하기 때문에 이게 급한 <laughs> 자리가 아닌데 이렇게 일단 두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친구가 요거 하나 해서 요거를 하더니 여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여기를 끊어서 이제 깔보는 뭔가 이제 맛을 보려고 하더라고요. 이때도 이거 이렇게 하는 정석이 하나 있는데 아무튼 근데 견실하게 이제 먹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이렇게 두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 제가 둔다면 이게 절대 한 수가 되겠죠? 이 세력을 일단 줄이면서 요거 막아내면서 얘를 이제 공격하는 쪽 하나가 있고 이쪽에 공격하는 거, 그런 바둑 정도가 되겠는데, 이렇게 놓고 이제 지금 이거 집을 보면 제가 이거를 놓는다고 쳐도 두 집 반이, 그러니까 거의 처음에 포석할 때보다 두 집 정도를 제가 손해를 본 건데, 바로 여기서 이제 다 그 문제가 벌어진 거예요. 여기 하변에서요. 안 됐죠. 어떻습니까? 우리 지금 오늘 포석을 보면서 <clears throat> 지금 일단 제가 선착이니까 어떻게 하든지 카타고의 공격을 이걸로만 아마 이제 이거 처리를 하든가 아니면 뭐 이걸 처리할 때 내가 여기 이제 침투해서 공격을 해서 승부를 내는 그런 바둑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두 집 반 부족한 바둑이에요. 이게 지금 52 숫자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둑을 보면은요, 서로 여기까지 한 다음에 이쪽을 굳히면 전혀 다른 바둑이 되죠. 그렇죠? 근데 이쪽 침투해서 한번 하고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비끼고 이것에 대해서도 맡기고 응답을 풀어야 되는데 이쪽 침투해서 한번 또 간을 보는 거예요. 간을 봤을 때 이 판을 주도하기 위해서 카타고가 이렇게 둔 수를 잘 음미할 필요가 있죠. 이때 제가 이거를 바둑을 둬본 적이 없으니까 이걸 지금 막 끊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냥 뒷맛으로 남겨두기 때문에 백도 이쪽에 발전성이 많지가 않아요. 또 아직 이게 끊기는 약점이 있으니까 이것도 아직 뭐 이렇다하게 힘을 내는 쪽이 아니란 말입니다. 아, 이게 좀 일단 이상한 수예요, 이게. 이렇게 하니만 못했어요. 좀 이제 안 됐죠?
요렇게 협공을 하고 뛰니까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게 두 번째 의문수라고 그랬죠? 이렇게 둬야 되는데 말입니다. 이것도 역시 실전 감각이랑 둬보질 않아가지고 다음에 이런 꼴 나오면 이렇게 두지요. 이건 뭐 서로 급한 자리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뭐 어디 전개를 하든 뭐 이쪽에서 뭘 하건 하겠죠. 여기서 이때 아주 가볍게 둬야 되는데 여기서 괜히 우물쭈물 모양을 결정 지어놓을 필요가 없어요. 서로 피차 급하지 않고 가벼운 곳이니까. 여기 이렇게 해버릴 자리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몇 대 몇, 6대 4, 6대 4의 싸움이고 여기에 흑이 있고 여기 좀 끊기는 약점이 있으니까 얘도 힘을 발휘 못하니까 아주 내가 주도할 수 있었는데 1년 반 만에 조금 두다 보니까 인공지능이 공부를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아이고. 아, 이건 완전히, 완전히 똥수예요. 그냥 이 절충을 하지 않고 이렇게 하니만 못한 거야. <laughs> 완전 18급 바둑을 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제일 급하니까 계속 이거 놓으니까 이거 놓고 이거 놓으니까 이게 계속 손 따라 두면 바둑을 진다고 하잖아요. 물론 이제 카타고니까 제가 조금 의식은 했는데 부끄럽습니다. 좀 압도해야 되는데 이 포석만큼 어떤 프로보다 인공지능을 좀 내가 맞설 수 있다는 쪽으로 해야 되는데 연습도 안 하고 공부도 안 하고 1년 반 만에 지금 그냥 둬본 거예요. 다음에 제가 이제 백을 잡고 둘 건데 요 감각이 아주 타이밍이 중요하잖아요. 간을 본 거예요. 이때도 이제 제가 이걸 뭐 이렇게 가거나 아무튼 그럴 필요가 있는 자리에 이게요. 이렇게 두든 아니면은 이렇게 하든 그럼 이거 이어야 될 것 아닙니까? 이것도 제가 좀 실전 감각이 없어서 손 따라 둔 거예요. 계속 지금 크게 세 군데 이것도 조금 제가 손해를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빨랑 여기를 수습해가지고 선수를 빼겠다는 거예요. 요 수법을. 그래서 그냥 단단하게 뒀고, 예. 여기까지가 이제 쉬운 두 수, 50수에서 60수가 이제 포석인데 중반전 가려면 이렇게 하면서 이제 씨름을 하게 되겠죠. 오늘 어떻게 잘 감상하셨습니까? 이번에 그 당이페이랑 신진서 사이에 랑카배 결승에서 신진서가 좀 무기력해요. 포석에서 압도해야 되는데 이 두 번째 판은 포석이 좀 좋은 듯하지만 그것도 다 졌다가 아주 기적으로 역전승했어요. 2대 빵으로 날아갈 뻔했는데 포석도 시원치 않고 중반이 헤매요. 형세 판단이 안 되는 건지 너무나 그 당이페이를 의식하는지, 당이페이 그냥 평범하게 착실하게 둬요. 그냥 절대 무리하지도 않고 그냥 거기에 그만 그냥 제 발에 걸려서 넘어졌어요. 신진서가 좀 컨디션이 안 좋았나 아니면 내리막인가 좀 의심이 갈 만큼 너무나 못 뒀어요. 올해 아주 컨디션이 좋았는데 당이페이 정도에 그냥 2대 0 정도로 잠재워야 될 건데 아무튼 둘 사이가 이제 10승 7패가 됐으니 심리적으로 둘 아마 이제 한국 리그에 당이페이 오면은 또 멋진 승부가 되겠는데 초인륜 아니잖아요, 당이페이가. 나이가 벌써 31살이잖아요. 31살. 신진서보다 5살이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1995년생이니까 당이페이가 1995년 이하 나이 적은 한국 사람들은 분발해야 돼요. 분발. 당이페이는 전성기가 끝난 사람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또 이렇게 돈 가장 많이 주는 바둑인가? 거기서 이번에 세계 챔피언이 된 바람에 이제 다시 중국 1위로 올라가겠죠, 다음 달에는. 아무튼 오랜만에 자, 우리 계속 이제 포석 기초랑 포석 실전 공부를 할 테니까 차근차근 공부해 보십시오. 고맙습니다.